오늘 말씀 본문에 앞서 1장 5절에 보시면 유대왕 헤롯 때에 아비야 반열에 제사장 한 사람이 있었으니 이름은 사가랴요 그의 아내는 아론의 자손이니 이름은 엘리사벳이라. 세례 요한의 아버지와 어머니에 대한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사장 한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의 이름은 사가랴다. 그리고 그 아내 이름은 엘리사벳이다. 근데 이 사가랴와 엘리사벳은 어떤 사람이냐면은 누가복음 1장 6절에 기록된 바에 의하면 이 두 사람은 하나님 앞에 의인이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의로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주의 모든 계명과 규례대로 흠이 없이 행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세례 요한의 어머니, 아버지는 흠없는 좋은 사람들이었죠. 그런데 엘리사벳이 잉태를 못했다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그들에게는 자식이 없고 두 사람의 나이가 많더라. 또 나이도 많고 임신을 못하는 상태. 성경에 보면 꼭 귀한 사람은 나이가 많고 잉태를 못하는 부모에게서 태어난 경우가 참 많습니다. 세례 요한 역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귀한, 너무너무 크게 쓰임받는 자녀를 주실 때, 아, 이런 고난을 허락하시는구나 우리가 알 수 있겠죠. 잉태 못한 것, 나이가 많아서 출산하지 못한 것이 꼭 어떤 벌이 아니라 여기 보면 이 두 사람은 의인이었고 흠이 없었는데 단지 하나님께서는 세례 요한을 출생시키기 전에 이 부모를 연단시키고 기다리게 하고 인내하게 하게 하셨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무튼 세례 요한도 잉태를 못하는 상태에서 기적적으로 출생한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의 어머니 아버지는 자식이 없었는데 사가랴가 하나님 앞에서 제사장의 직무를 행할 때 제사장의 전례에 따라 제비를 뽑아 분향하고 모든 백성은 밖에서 기도를 했다고 하는데, 그런데 그때 갑자기 천사가 사가랴에게 나타난 것입니다. 그 천사가 어떤 말을 했냐면은 사가랴야, 무서워하지 말아라. 너의 간구함이 들렸다. 너의 아내 엘리사벳이 너의 아들을 낳아줄 것이니 그 이름이 요한이다. 그래서 세례 요한의 탄생을 알려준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천사 이름은 가브리엘이었는데 너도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이요 많은 사람도 그의 태어남을 기뻐하리니 그가 주 앞에 큰 자가 되며 포도주나 독한 술을 마시지 아니하며 모태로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이스라엘 자손 곧 그들의 하나님께로 많이 돌아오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가브리엘이라는 천사가 나타나서 사가랴에게 굉장히 좋은 소식을 전했죠. 너에게 아들을 주겠다. 너의 간구를 들어주겠다. 한마디로 너의 소원을 이루어 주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소원을 이루어 주셔서 자녀를 낳는 것도 큰 일인데 자신의 아이가 할 역할이 바로 주 앞에서 큰 자라는 그런 예언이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을 많이 돌아오게 할 것이다. 그래서 그 아이는 주를 위하여 세운 백성을 준비하게 될 것이다 라는 엄청난 기쁜 소식이었죠. 사가랴가 천사를 본 것입니다. 천사를 보고 굉장히 놀라고 무서워할 만큼 실제로 천사를 이렇게 대면한 것입니다. 그런데 사가랴가 어떤 반응을 했느냐? 성경에서 항상 똑같은 사람들의 반응은 천사가 직접 얘기를 해도 의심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1장 18절에 기록되어 있는 것은 사가랴가 천사에게 말하는 게 이제 내가 늙고 아내도 나이가 많다는 거. 그러니까 천사를 직접 대면을 해도 안 되는 건 안 될 거다라는 그 사람의 그 마음과 생각인 것입니다. 그래서 사가랴는 의심을 했습니다. 내가 늙고 아내도 나이가 많은데 우리가 임신을 할 수가 없는, 육체적으로 절대로 그게 불가능한 상태인데 어떻게 내가 그 대단한 아이를 낳겠느냐. 그러니까 천사의 대답은 무엇이냐면은 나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가브리엘이다. 이 좋은 소식을 너에게 말하라고 보내심 받았다. 라고 자신의 신분이 바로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가브리엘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보내신 자다. 왜 너는 하나님을 못 믿느냐라는 말과 같은 거겠죠. 그러면서 천사가 하는 말이 네가 봐라. 네가 이 일이 되는 날까지 너는 말을 못하게 될 것이다. 왜냐하면 너는 내 말을 믿지 아니했기 때문이다. 그래서 때가 되면 내 말이 이루어지리라 라고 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이 기쁜 좋은 소식의 말을 듣고도 믿지 못한 사가랴에게 천사는 너는 벙어리가 될 것이다. 이 일이 이루어지는 동안 그런 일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당연히 이 천사의 만남 이후에 아내가 잉태를 했고 세례 요한이 태어난 것이죠. 그래서 결국 사가랴는 의심을 했던 이유 때문에 벙어리로 지내야 했습니다. 그런데 사가랴 입장에서 굉장히 좋은 소식을 들었는데도 자신은 그 누구에게도 자랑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된 거죠. 천사를 직접 만났고, 그리고 자기에게 엄청난 축복을 해 주었고, 그리고 자녀가 생길 거라는 계시를 받았음에도 아무 말도 할 수 없게 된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 사가랴는 그래도 천사의 말을 자기가 벙어리가 되면서 믿으면서 또 기뻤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것을 알 수 있냐면은 사가랴같이 믿음이 좋고 의인이고 제사장 직분인 사람도 결국 자신의 믿음을 이기지 못했다. 그러니까 내가 임신을 할 수 없다. 우린 아이를 가질 수 없다라는 내 상식이 박힌 순간 천사가 날개 달고 날아와서 내 앞에 나타나도 그걸 못 믿는 것이 바로 인간인 것입니다. 그만큼 우리 사람은 믿음이 약하다. 아무리 우리가 천사를 직접 만나도, 예수님을 직접 만나도 내가 믿지 못하는 것은 받아들이지 않는 것이 바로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 믿음이 온전하다기보다는 항상 의심이 섞여 있는 것이죠. 그럼 하나님께서는 사가랴를 보는 그 입장이 어떠시냐면은 분명히 어떤 축복을 주기로 사가랴를 선택을 했습니다. 이 가문에 이 사람에게서 세례 요한을 탄생시켜서 주님의 일을 예비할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선택을 하셨는데, 하나님께서 선택한 이 사람은 흠이 없는 의인이었는데 이 의인인 사가랴가 의심을 하니까 그에 합당한 벌을 준 거죠. 넌 10개월 동안 벙어리가 될 거다. 그래서 네가 의심했기 때문에 내가 너에게 준 그 축복을 주기는 주겠지만 의심한 대가는 지불해야 된다. 너는 벙어리가 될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벌을 하면서도 벙어리가 되는 그 어떤 체험을 통해서 사가랴에게 어떤 믿음을 준 것입니다. 그럼 사가랴는 자기 입이 천사가 벙어리가 될 것이다 해서 벙어리가 되니까 또 어떤 신비를 체험한 거죠. 그게 물론 좋은 체험은 아니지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때로 이런 기적이지만 또 안 좋은 그런 어떤 질병인 거죠. 또 벙어리라는 것이 의심이 끼면 기적을 주지만 이런 어려움이 닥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아는 그 바울을 보십시오. 눈에 비늘 같은 것이 끼어져서 앞을 보지 못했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의심을 하거나 어떤 준비를 시키실 때 거기에 합당한 일들을 일으키시는데, 만약 우리가 의심을 하면 10개월 동안 말 못하는 벌이 있을 수도 있다. 그러면 이게 축복이면서도 벌이다. 그러나 그 기한은 정해져 있고 그 기한을 채워야 된다. 하나님께서 너 이 일이 일어날 때까지 벙어리 될 거다 하면 그냥 벙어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가랴는 아마도 굉장히 후회를 했겠죠. 왜냐하면 자기는 벙어리가 되고 이 좋은 소식을 말도 못하고 기뻐 뛰어 춤추고 노래하고 싶은데 하지도 못하고, 그런데 아내는 정말로 천사의 말대로 정말 임신이 되어 있고, 그런데 그 임신이 되어서 너무너무 기쁜데 자기는 말을 못하고, 그러면 사가랴의 기분이 어떻겠습니까? 아, 믿을걸, 의심 안 할걸, 그런 생각이 들었겠죠. 그래서 이런 좋은 일 속에서도 사가랴는 의심했던 이유 덕분에 그 기쁨과 즐거움을 온전히 만끽하지 못했다. 나이가 많아서 자식을 얻어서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그런데 의심을 하니까 하나님께서 이런 기간을 정해서 벌을 주셨기 때문에 그 기쁨을 온전히 누리지 못한, 축복은 받았지만 이 사람은 실제 누리지는 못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감당해야 될 것은 굉장히 많았던 거죠. 왜냐하면 천사의 말대로 세례 요한은 큰 자가 맞고 사람들을 회심시킨 게 맞고 주의 길을 예비하는 아주 대단한 사람이 맞았는데 이 사람은 알다시피 순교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자식을 늦은 나이에 보았지만 하나님 앞에 또한 순교로 바쳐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사가랴를 준비시키셨던 것입니다. 믿음을 준비시키고 벙어리가 되는 그런 기적, 그리고 자식을 낳는 그 간증, 그리고 자녀를 주께 바치는 그 과정에서 하나님은 철저히 사가랴를 준비시키신 분이시다. 아무튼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은 그 사가랴가 열흘 동안 벙어리에서 풀렸을 때, 마침내 그때가 이르러서 아이가 태어났을 때 그때 입이 열리면서 어떤 예언을 했느냐, 그 내용이 오늘 본문입니다. 세례 요한의 부친 사가랴가 성령의 충만을 받아 예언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은 벙어리에서 갑자기 입이 열려서 그 10개월 동안 참고 참았던 그 사가랴가 성령 충만해져서 예언한 말이 바로 오늘 본문 68절에 찬송하리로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그 백성을 돌보사 속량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구원의 뿔을 그 종 다윗의 집에 일으키셨으니 이것은 주께서 예로부터 거룩한 선지자 입으로 말씀하신 바와 같이 우리 원수에게서와 우리를 미워하시는 모든 자의 손에서 구원하시는 일이라. 바로 사가랴가 예언한 것은 다름 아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주인공은 자기의 자식이 아니었던 거죠. 자기의 자녀가 해야 될 일이 바로 이 분을 예비하는 것. 그리고 이분은 우리가 그토록 기다렸던 구원자, 바로 우리가 기다리던 메시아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친 사가랴가 예언하기를 주 하나님이 그 백성을 돌보시고 속량하셨다는 이야기. 우리를 위하여 구원의 뿔을 그 종 다윗의 집에 일으키셨다는 얘기. 선지자의 입으로 말씀하신 바와 같이 우리 모든 원수에게서 우리를 미워하는 모든 자에서 구원하시는 일이다. 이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탄생의 이야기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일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준비하는 일에서 일어난 것입니다. 세례 요한을 준비시키시고, 그리고 그 이전에 그 아버지, 어머니부터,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아주 많은 일들을 계획하시고 준비시키시고 모든 일들을 계획대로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모든 계획 중에 우리가 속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생을 단편적으로 보면 이해가 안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사가랴는 믿음이 너무 좋은데 애가 안 생겨. 이해 안 되죠. 엘리사벳은 믿음이 너무 좋은데 아이가 없어. 그게 이해가 안 되죠. 우리 인생이 하나님의 계획을 모른다면 계속해서 내 고난과 내 어떤 인생의 모습들이 이해가 가지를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비전과 사명을 물어봐야 되는 이유가 바로 이것인데, 우리의 비전과 사명은 예수 그리스도로 연결되지 않으면 해석이 안 되거든요. 이 모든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사역을 위해서 세례요한을 탄생시킨 거죠. 그러니까 탄생과 그 죽음까지도 예수님의 일에 관여한 것이죠. 그리고 그러한 자녀를 낳는 것이 이 사람들 사명이죠. 그러니까 엘리사벳과 사가랴의 사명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예비하는 것, 그 예비하는 아이를 낳는 것, 그 아이를 낳기 위해 준비하는 것, 그리고 그 아이를 온전히 바치는 것, 이거였죠. 그러니까 자기의 사명이 예수 그리스도를 준비하는 일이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만약 내 비전과 사명을 발견하지 못했다 그러면 모든 것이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나는 왜 남들 다 낳는 자녀 없나? 여기서 끝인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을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 사역과 사명에 비추어서 나의 인생을 하나님께 물어보지 않는다면 내 인생은 그냥 풀리지 않는 것, 여기까지입니다. 왜 나는 풀리지 않을까? 왜 나는 남들이 다 하는 것을 하지 못할까? 남들은 아이를 다 낳는데 왜 난 낳지 못할까? 여기까지인 거죠. 왜 사람들이 날 무시할까? 왜 사람들은 은근히 나를 자녀가 없다고 비웃을까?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누가 알았겠습니까? 이 사람이 바로 큰 자 세례 요한을 낳을 부모일지 그 아무도 알지 못했던 것입니다. 믿음으로 기다리고 인내하면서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는 것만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지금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 모든 자를 구원하시려는 계획을 가지고 계신데, 그러면은 나의 인생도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계획 속에 내가 참여되었나 안 되었나. 그리고 만약 내가 정말 부르심받아 하나님의 백성이 맞고 내가 그리스도의 구원 사역에 참여가 되었다면 나의 위치와 하나님께서 나를 향하신 계획은 무엇인가? 그렇다면 내가 지금 겪고 있는 이 모든 일들도 하나님께서 나를 연단시키시고 준비시키시는가? 여기까지 갔을 때 우리의 고난의 문제들이 해결이 됩니다. 우리를 연단시키시고 고난을 통해서 만들어 가십니다. 결국에 뭐냐면은 우리가 그 비전과 사명을 찾지 못한다면 그냥 나는 내 모습은 고난받은 사람, 여기까지 되는 겁니다. 나는 고난을 많이 받은 사람, 나는 고생스럽게 산 사람, 여기까지겠죠. 그러면 나에 대한 어떤 열등감, 하나님에 대한 원망이 있을 수밖에 없겠죠. 근데 내 비전과 사명을 찾을 때 내가 사가랴 같은 일을 할 건지, 엘리사벳 같은 역할, 아니면 내가 세례 요한 같은 역할, 내 역할을 찾을 때 그 모든 것이 납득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세례 요한이 죽었을 때 당연히 이 부모의 마음은 어떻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철저히 우리를 계획시키시고 준비시키신다. 나를 준비시키시면서 하나님의 구원의 일을 일으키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하시는 모든 일들은 우리가 다 이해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중요한 것은 나의 인생은 예수 그리스도께 속해 있고 내가 겪은 이해하지 못할 만한 일들도 하나님께서 분명한 계획 속에 계신데, 그러면 과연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명은 무엇인가?
라고 봤을 때 결국에는 73절의 말씀 보시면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하신 맹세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맹세를 하셨죠. 아브라함에게 하신 맹세. 우리가 원수의 손에서 건지심을 받고 종신토록 주의 앞에서 성결과 의로 두려움 없이 섬기게 하리라 하셨도다. 예수님께서 하시는 구원 사역은 바로 이겁니다. 원수에게서 우리를 구출해 주시는 거. 그러니까 마귀의 손에서 구해 주시는 거. 그리고 천국으로 가게 하시는 거. 그래서 우리가 이제 원수 마귀의 손에서 건짐을 받고 이제 하나님 앞에서 성결과 의로 두려움 없이 하나님을 섬기게 하겠다라는 주님의 그 약속을 우리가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마귀의 손에서 건짐을 받게 하시는데, 그렇다면 우리가 해야 되는 일들도 세상 사람들로 하여금 마귀의 손에서 빠져나올 수 있도록 돕는 것이겠죠. 바로 그것은 복음 증거하는 일을 이야기합니다. 원수의 손에서 건지겠다라는 뜻은 바로 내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선포하겠다라는 말과 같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도 예수님을 모르고 방황하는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증거하고 성령을 받게 하고 영접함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들을 마귀에게서 철저히 떨어지게 하는 것. 그게 바로 우리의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을 주께로 돌아오게 하고 성결과 의로 두려움 없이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도록 예배자들을 찾는 일 또한 우리가 해야 될 일입니다. 결국 오늘 우리가 성탄절에 예수님 앞에서 예배하는 그 이유도 주님의 탄생과 그리고 그 죽으심까지 생각을 하면서 예수님은 왜 오셨나? 바로 구원입니다. 원수의 손에서 건지게 하는 그 구원 사역을 위해서 오신 분을 기억하면서 예수님께서 하신 그 명령들을 기억하는 일, 이게 바로 제일 중요하다는 것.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사람을 사랑하고 원수의 손에서 건지게끔 우리가 복음을 선포하고 이런 일들을 가장 기뻐하십니다. 그 76절에 이 아이여 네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선지자라 일컬음을 받고 주 앞에 앞서가서 그 길을 준비하여 주의 백성에게 그 죄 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알게 하리니. 그래서 이것은 세례 요한을 향한 어떤 예언이죠. 네가 지극히 높으신 선지자 일컬음을 받아라. 그리고 그 길을 준비해라. 그리고 죄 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알게 해라. 용서죠. 십자가의 그 사역으로 인한 죄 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 우리가 구원은 받지만 그 구원은 결코 나 자신으로 인함이 아니다. 누군가가 내 죄를 대신했기 때문에, 예수님이 내 죄를 사해 주었기 때문에 우리가 받는 그 구원을 알게 해라.
그래서 78절 이는 우리 하나님의 긍휼로 인함이라. 이로써 돋는 해가 위로부터 우리에게 임하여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은 자에게 비치고 우리 발을 평강의 길로 인도하시리로다. 그래서 이 구원은 바로 우리가 알다시피 하나님의 긍휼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해야 될 일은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은 자에게 돋는 해가 임하여서 비치어서 평강의 길로 인도하시려고 하는 그 하나님의 긍휼을 우리가 증거하는가. 그래서 우리가 사람을 구출해내는 건 아니지만 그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일들을 선포하고 증거하는 역할을 우리 모두에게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사가랴의 그 예언을 통해 사가랴가 결국 예언한 것은 자신의 아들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다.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과 그분이 하시는 그 구원의 일을 선포하기 위함이다. 그리고 사가랴가 느지막이 아이를 낳았던 이유 또한 주를 위한 일이었다. 이 모든 것은 주님을 위한 계획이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아주 좋은 기쁜 소식을 듣고도 의심하고 내 생각에 붙들려서 그렇게 의심을 한다면은 우리가 그 축복을 받는 기간 중에서도 벙어리가 되는 답답함과 말 못한 억울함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굉장히 답답하고 이 축복과 기쁨을 못 누리는 거죠. 의심하면 안 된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벌을 주시는 가운데에서도 사가랴를 준비시키고 단련시키시면서 성령 충만한 예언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사역에 동참하도록 하셨습니다. 그러면 우리 또한 주님의 일에 동참하기 위해서 준비되는 과정이 있을 것이고 내 인생에 어려운 부분이 있더라도 우리가 그것을 사명에 비추어서 우리 인생을 본다면 분명히 우리가 쓰임받고 연단받고 있는 중일 것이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의 세세한 부분들을 그냥 단편적으로만 봐서는 잘 납득이 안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왜 나에게 이렇게 하실까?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탄생과 내가 연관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탄생과 그리고 내가 다른 존재가 아니라 세례 요한과 예수님의 탄생이 연결되었던 것처럼, 그리고 그 부모에게까지 모든 것들이 연결되었던 것처럼 나와 예수님도 상관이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탄생과 죽으심이 나와 엄청난 연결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걸 기억하시면서 오늘 기억해야 될 예수님의 탄생은 나를 위한 것이고 그 죽으심도 나를 위한 것, 부활도 나를 위한 것. 예수님께서 나를 지켜보고 계시고 우리로 하여금 자신의 일로 부르시는구나. 그렇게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사가랴 예언을 통해서 주님의 탄생을 정확히 예언하고 또 주님께서는 정말로 우리가 기다리던 메시아가 맞다는 것을 주님 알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사가랴처럼 하나님께 좋은 소식을 들었을 때 의심이 아닌 기쁨과 믿음으로 대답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희 또한 쓰임을 받기를 원합니다. 성령 충만한 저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여, 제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알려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아버지, 이제는 의심하지 않고 담대하게 살아가게 도와주시며 주님의 구원을 선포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주님의 탄생과 죽으심 그리고 부활입니다. 그것들을 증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제 하나님, 우리가 주님께 어떠한 사람으로 불릴지 저에게 인생의 시간 동안 결정되게 하실 것입니다. 주여, 우리가 주께 헌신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인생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